네, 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머 알바입니다. 오늘은 주식 자동매매 40강 실시간 자동매매 구현에서 매수 매도에 관련된 내용을 QTable Widget에 추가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예전에 저희가 뭐만 했냐면 종목 이름을 입력시키면 종목 코드, 종목명, 그 다음 현재가, 신용비율만 입력되었고, 그 외에 이제 실질적으로 자동매매를 시작했을 때 필요한 매수 가격, 매수 수량, 익절 가격, 손절 가격 등을 입력하지 않았거든요. 이번에는 이것도 입력해서 이 테이블에 입력시키고, 그 다음에 이 값을 이제 저번에 DB 저장, DB load, DB 삭제를 했었는데 이 값들도 똑같이 DB에 저장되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자동 매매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테이블에 입력되는 값이거든요. 왜냐하면 자동 매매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 있는 정보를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자동 매매를 시작할 거예요. 개념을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가 자동 매매를 이제 시작할 때 현재가를 요청했으면 틱이 변할 때마다 현재가격이 날라오겠죠. 날라왔을 때 매수 가격과 딱 겹쳐요. 겹치면 그때 매수 수량, 익절 가격, 매수 수량에 맞춰서 매수가 되고, 그 다음에 또 계속 현재가가 날라올 때 익절 가격이 되면 익절이 되고, 손절 가격이 날라오면 맞춰지면 손절이 되게끔 이제 그렇게 구현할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매수 가격을 62,000원, 매수 수량을 10주, 익절 가격은 64,000원, 손절 가격은 60,000원 이렇게 했을 때 종목 추가를 누르면 이제 이 네 가지 정보뿐만 아니라 이제 매수 가격, 매수 수량, 익절 가격, 익절 가격, 손절 가격까지 입력되게끔, 그리고 DB 저장을 누르게 되면 이 값이 그대로 다 저장되게끔 이제 구현을 할 겁니다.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간단한데 예전에 강의에서 조금 추가된 것 뿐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우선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매수 가격, 매수 수량, 익절 가격, 손절 가격에 대한 double spin box를 이제 구현을 하셔야 돼요. 현재 제가 설명드린 부분에서는 text edit로 해놨는데, 차후에는 제가 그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리고 여러가지 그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 이때보다 제가 많이 발전을 했겠죠. 발전을 해보니 text edit보다는 double spin box가 훨씬 더 편리하고 낫더라. Double spin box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선택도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나은데, 일단 여기에는 text edit로 했으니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double spin box를 하고 있는데, 우선 블로그 내용이 TextEdit이니 TextEdit으로 한번 우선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다른 건 없어요. 거의 비슷합니다. 먼저 search item, 즉 이게 종목 추가를 누르는 게 search item이거든요. 이걸 클릭했을 때 이 정보, 이 정보, 이 정보, 이 정보가 이제 이렇게 표에 들어가야 되죠. 그때 보시게 되면은 이제 매수가, 매수 수량, 익절가, 손절가가 이제 입력이 되어야 됩니다. 입력될 때 이 위젯에 이 double spin box 또는 TextEdit에 저희 이름을 저는 뭐라고 했냐면 buy price, 뭐 number of stock, profit price, loss price 이렇게 object name을 설정했었고, 그다음에 to plain text를 하게 되면 여기에 입력된 값이 이제 그대로 이제 4행, 5행, 6, 4열, 5열, 6열, 7열에 이제 입력이 이렇게 됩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가 종목 코드가 잠시만요. 종목 코드가 0이죠. 0, 1, 2, 3, 4, 5, 6, 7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save나 그 다음에 load를 했을 때 똑같이 이게 이 값들이 그대로 save 되셔야 되죠. 예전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끝났을 거예요. 여기서 끝났는데 이제 4, 5, 6, 7행도 이제 있으니 이 buy last 아까 표 있죠. 표에 4, 5, 6, 7행에 해당되는 값들이 매수, number of stock, profit, loss라 이렇게 저장이 되고 그 값들이 그대로 이제 텍스트로 저장되는 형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게 되면 selected code를 보시면 이게 현재 이상한 값들이 있는데 이건 지우고 select code 자체를 지우고 볼게요. 오케이. 지우고 여기 DB 저장을 누르게 되면 네, 여기 생겼죠. 예, 그대로 현재가, 종목 코드, 현재가, 그 다음 종목 코드, 종목 이름, 현재가, 신용 비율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입력시켰던 값들이 그대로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save select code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 중에서 이 네 가지가 그대로 이렇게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이렇게 되면 save 되고 load도 똑같습니다. Load도 저번에는 똑같은데 load는 현재 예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3까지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네 가지를 더 추가시켜서 이 dental code에 get anal code에 넣으시고 그 값을 그대로 이제 get anal code에 4열부터 7열까지의 값을 buy last에 이제 set item을 해서 붙여주기만 하면 저희가 원하는 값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delete code는 이전과 동일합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실까봐 제가 이 부분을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멈춰서 이제 치셔도 되고, load code, 그 다음에 save select code, 그 다음 delete code, 그 다음에 search ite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쭉 내려보시면 코드를 이렇게 다 긁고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게끔 다 해놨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큰 어려움 없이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대로 제가 드린 코드 그대로 사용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double spin box를 하면서 한번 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Double spin box를 하면서 값들을 가져올 때 보시죠. Value라는 값을 사용했네요. 아까 전에 여기 입력된 값들 있죠? 이 입력된 값들을 가져올 때는 이제 value라는 함수를 double spin box에서 특정 값을 가져올 때 가져오고 거기에 있는 값을 이제 buy last에 붙여놓는 형식인데, 이렇게 value라는 함수를 사용해야지 거기 있는 값을 읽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그 블로그에서는 뭐라 되어 있냐면 보시죠. 예, 여기 있습니다. 점 텍스트라고 되어 있죠. 네, 이게 차이입니다. 이게 차이예요. 제가 이걸 말씀드려야 될 게 여러분들이 충분히 혼동될 수 있으니까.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름은 똑같습니다. Buy loss price까지 다 똑같은데 이 값을 여기 search item 가셔서 보시게 되면은 예, 요게 다르죠. 아까 앞에는 text edit이기 때문에 to plain text라는 걸 사용해서 가지고 왔고 값을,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자체는 그 double spin box이기 때문에 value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부분 혼동하시지 마시고 만약에 헷갈리시면 그냥 블로그에 있는 거 그대로 갖다 쓰세요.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는 double spin box랑 TextEdit이랑 큰 차이는 없거든요. 단지 그냥 미관상 좀 예쁘고 이렇게 클릭하면 좀 편하다 이거지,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다 동일하니까 헷갈리시면 하지 않는 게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 빼고는 다 똑같습니다. 이 부분 빼고는 다 똑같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소스도 다 보여드렸고 소스도 다 공유해드렸으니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셨으면 합니다. 혹시 또 이해가 되지 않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고 유튜버든 블로그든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페 같은 경우는 제가 카페를 닫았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걸 다 운영하기는 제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유 드리는 데이터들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모의 투자라든가 또는 실투자 때 좀 제한을 걸어서 하는 여러 가지 투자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공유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광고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